10년간 판금용접사로 일한 비전공자가 1년 만에 게임 애니메이터로 취업한일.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는 아, 나도 이 게임에서 나오는 멋진 애니메이션 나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게임 애니메이터로 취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소개할 초보자도 신입 게임 애니메이터로 취업하기 과정을 수강하시면 꿈꿔왔던 게임 애니메이터로 출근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에서 공부한 수많은 비전공자분들이 취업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이 동영상을 다 본 후에는 나도 게임 애니메이터 취업에 도전해서 내년에는 판교나 구로로 출근할 수 있겠구나 라며 희망이 생길 것입니다. 지금 혹시 게임 애니메이션 취업에 대해 알아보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초보자 게임 애니메이터 취업하기 과정의 문을 두드리세요. 그 이유는 다음의 세 가지 때문입니다. 지난 15년간 300건의 게임 애니메이터 취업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초보자가 신입 게임 애니메이터로 취업하기 과정에는 성공 법칙이 있습니다. 수많은 취업 성공 사례에서 성공의 공통점을 찾아내어 취업 성공 법칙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법칙을 모른 채 노력하는 것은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헛수고와 같습니다. 셋째, 초보자 게임 애니메이션 만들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방대한 성공 사례를 탄생시키고 법칙을 만들어낸 바로 그 노하우, 그것을 다듬어 초보자 게임 애니메이터 만들기 프로그램이 탄생했습니다. 실제로 32세인 A 학생은 10년 동안 포항 조선소에서 판금 용접사로 일해왔던 중 이 교육과정에서 훈련을 받고 성공적인 취업을 했습니다. 이분은 등록했을 때 애니메이션을 처음 배울 뿐만 아니라 3D 프로그램조차도 처음 배워야 하는 나이 많은 비전공자였습니다. 또 34세에 7살의 딸 아이를 둔 B학생은 늦은 나이에 아내의 지원을 받고 어렵게 애니메이션 공부를 처음부터 시작해서 결국 신입 게임 애니메이터로 취업에 성공하였고, 그 이후에 자신의 친동생과 처남까지 소개받고 그 가족 모두 취업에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위 사례 외에도 많은 비전공자들의 취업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초가 없다거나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게임 애니메이터 취업 도전에 주저하시는 분, 다음에 세 가지만 준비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첫째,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고민 그만하시고 바로 실행하는 5%가 되세요. 그 5%에 들어가는 분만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둘째, 나는 반드시 게임 애니메이터가 돼서 새로운 인생을 살겠다고 결심하세요. 나의 직업은 바로 게임 애니메이터라는 강렬한 희망을 가지세요. 셋째, 초보자 게임 애니메이터 취업하기 과정의 문을 두드리세요. 그리고 당신의 열망이 현실로 이어지도록 지금 바로 상담 신청서를 클릭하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과정에서 훈련하게 되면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라도 멋진 게임 액션을 만드는 게임 애니메이터의 새로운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